이번 시간은 인디자인의 스와치 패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스와치라는 말은 우리말로 견본이나 샘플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특정 색상을 이 스와치 패널에 등록을 하고 사용하게 되면 이 색상이 적용된 모든 곳에 색상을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와 같은 다른 디자인 툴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메뉴니까 꼭 익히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 윈도우에서 color 부분에 보시면 단축키로 에프 오고요. 스와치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하지도 않았는데 기본적으로 이 인디자인에서 제공하는 스와치 색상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이 면에다가 적용하겠다는 의미죠. 선을 앞에 두면 선에다 적용하겠다는 의미고요. 일단 저는 면을 앞쪽으로 두겠습니다. 자, none이라고 표현된 거는 뭐냐면은 색상을 아무것도 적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registration이라는 거는 씨엠와이케이 값을 모두 백으로 설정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색상이 섞이게 되면 잉크 자체가 무겁고 떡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메뉴는 아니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pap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종이의 색상을 얘기해요. 그래서 종이 색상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자, 블랙이라는 값은 뭐냐면은 커서를 대보니까 씨엠와이는 영이고 K, 즉 검정색 값만 백으로 놓은 그런 색상이에요. 자, 이렇게 블랙 값이 따로 있는 이유는 위에 registration black을 생각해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색상은 모든 잉크가 쓰이기 때문에 떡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얇은 선이나 작은 글씨를 표현할 때 애로사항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을 따로 설정해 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쓰이는 잉크도 검정색 한 가지니까 그런 떡짐을 방지할 수가 있겠죠. 어, 가볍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색상들은 우리가 예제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로 F를 눌러서 프레임 툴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볼게요. 네모를 그리는데 네모 그리는 와중에 마우스 떼지 마시고 오른쪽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두 번 눌러주시면 세 칸으로 등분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방향키의 위쪽도 눌러서 여섯 개의 프레임을 만들 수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다른 페이지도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위쪽에 윈도우의 페이지 패널을 또 꺼내서 플러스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곳에도 똑같이 그려주겠습니다. 네모를 그리는데 키보드의 방향키 오른쪽 한번, 위쪽 한번 눌러주시면 네 개가 되죠. 자, 다시 첫 번째 페이지로 이렇게 돌아오시고요.
색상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이쪽에 selection tool로 와서 첫 번째 프레임을 선택하고 다중 선택을 할 때는 Shift 키를 눌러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눌러볼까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색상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적용을 하고요. 자, 이것과 Shift 누르고 이 부분 선택한 다음에 빨간색으로 적용을 할게요. 그리고 이 아래쪽 부분은 노란색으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개별적으로 이렇게 적용을 한 색깔이 아니라 스와치 패널에서 적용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 두 번째 페이지도 가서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파란색, 요거는 노란색, 나머지는 한번 빨간색으로, 아, 마젠타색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다시 가시면은 이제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된 상태로 이렇게 바깥쪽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 스와치 패널의 색상을 변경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저는 아까 전에 이 파란색 cyan 색깔이 적용된 이 두 개와 두 번째 페이지 세 개의 네모가 있었죠. 자, 먼저 이 부분에 파란색을 더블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스와치 옵션이 나옵니다. 그러면 현재 스와치 이름은 이렇게 수치값으로 나오게 되고요. 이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면 직접 이름을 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New Blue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정하니까 프리뷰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실시간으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오케이 한번 눌러줘 볼게요. 파란색이 이렇게 진한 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에도 우리가 따로 만지지 않았는데 똑같이 바뀌어 있죠. 마젠타 값이 백인 것도 더블 클릭해서 오렌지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요. 오렌지색으로 바뀌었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서도 옐로우 값도 한번 우리 초록색으로 바꿔봅시다. 자, 이름은 여러분들이 또 정해도 되겠죠? 저는 그냥 갈게요. 자, 오케이 눌러주니까 이쪽에 있던 노란색 프레임 툴도 마찬가지로 녹색으로 바뀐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수치값들로 잘 나와 있죠? 첫 번째 것만 이름을 바꾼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오른쪽 편에 있는 건 뭐냐면요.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볼게요. 지금 color 타입이 프로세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일반적인 색상을 얘기하고요. 스팟이라는 거는 별색을 얘기해요. 별색은 별도로 만드는 색상을 얘기해요. 예를 들면은 금색이나 은색과 같이 직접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색상 있죠? 그런 거는 따로 색상을 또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이 스팟으로 해주게 되면은 오케이 눌렀을 때 얘만 지금 스팟으로 바꿨기 때문에 네모인데 뻥 뚫려 있는 그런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색상과 별색이 다르게 표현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부분은 제가 초록색이었다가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그래요. 선택을 한 다음에 클릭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있는 이 네 가지 색은 씨엠와이케이의 그 값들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에 color mode라고 있는데 현재 우리는 씨엠와이케이 인쇄용으로 잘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문서를 만들 때 설정을 할 수도 있는 값이고, 이 아래쪽에 있는 것들은 뭐냐면은 로고라든지 아니면 기업의 비아이, 씨아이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인쇄소에 맡길 때마다 색상이 달라지면 안 되겠죠. 그 색상이 달라진다는 게 인쇄소에서도 잉크를 배합을 하거든요. 그 배합하는 값이 조금씩 달라지게 되면은 결과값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팬톤과 같은 컬러 전문 회사에서는 이 특정 색상을 애초에 잉크로 만들어서 표현을 하게 돼요. 한번 팬톤의 씨엠와이케이 coated 라고 하는 광택, 이건 광택을 얘기하죠. 코팅되어 있는 그 부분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어, 우리가 표현할 색깔은 이 색깔인데 인쇄소마다 다른 게 아니라 이 색상을 팬톤에서 직접 잉크 자체를 만들어서 업체에서 이 잉크를 갖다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 배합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만들어져 있는 잉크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처음 디자이너가 의도했던 그 색상 그대로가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오케이 하면은 팬톤 컬러로 바뀌게 돼요. 자, 이 컬러에 있는 번호들은 팬톤이라는 회사에서 제공하는 컬러 칩이 있거든요. 그 컬러 칩을 확인해 보면은 실제로 우리 눈에 보였을 때 어떤 색상으로 되어 있는지 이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거랑 다르거든요. 변하면 안 되는 그런 잉크를 표현할 때는 팬톤이라든지 아니면 뭐 디아이씨 이런 잉크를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직접 스와치 패널에 색상을 등록해 보죠. 자, 아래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이 색상을 바탕으로 새롭게 색상을 만들 거야 하면은 클릭한 상태로 플러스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은 카피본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을 한번 바꿔볼까요? 얘는 이걸로 적용을 할 건데 지금은 똑같으니까 색상이 변하지 않는 거고요. 더블 클릭을 해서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얘는 이제 보라 색깔이 됐죠. 다른 부분은 뭐 보라색으로 적용된 게 없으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뭐 이름 같은 것도 바꿔줄 수가 있고요. 어, 여기다가 직접 더블 클릭을 해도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컬러가 많아지면은 아무래도 관리를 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폴더 개념으로 폴더를 하나 만들어주면은 여기다가는 new color 해주면은 이제 새롭게 만드는 컬러들을 이 폴더 안에다가 넣고 관리하기가 쉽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컬러를 좀 더 효율적이고 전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스와치 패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